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샬롬. 화요일 오후 3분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세 가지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임재현 담임 목사님에게 설교, 교육, 기획사역과 기도, 물질, 사역, 전도의 동역자를 세우는데 정말 건강과 능력을 주옵소서. 예배의 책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흠이 없게 하여 주일 공적 예배와 평일 개인적인 삶의 예배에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7월 4일 맥주감사 예배에 6개월 동안 영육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전성도가 함께 모여서 감사의 예배를 드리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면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서 개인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장년교회 7교구의 이화영 성도님의 기도 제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개업으로 선교에 크게 쓰임받길 원하십니다. 자녀들의 삶을 인도해 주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인데요. 주님 안에서 감사와 평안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성도기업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교구 문은수 성도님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사교구 문은수 성도님이 운영하시는 타이수푼을 통하여 주신 물질 주님 전을 위하여 온전히 쓰여지고 매장을 하나 더 준비하고 있는데 그 매장도 주님께서 운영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틴 루터는 잘 기도한 자는 잘 배운 자요, 많이 기도한 자는 많이 운 자라고 하였습니다. 내일도 오후 3시 3분 기도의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평안한 오후 되시길 바랍니다.